예수를 본받아 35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27장 31절로 56절이며 제목은 큰 지진과 열린 무덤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선언하시는 순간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평소대로 제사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저녁 제사를 드리던 때였는데 백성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아름다운 예복을 입은 제사장이 칼을 들고 양을 잡고자 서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성전 안의 휘장이 소리를 내면서 보이지 않는 능력자의 손에 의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마가는 이에 대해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대제사장만 들어가도록 허락되었던 지성소가 그 앞을 막고 있었던 휘장이 찢어짐으로 백성들이 볼 수 있도록 드러난 것입니다. 거기는 법궤가 놓여 있었고 법궤 뚜껑 즉 속죄소에는 양쪽에 그룹 둘이 놓여 있었으며 두 그룹 사이에는 하나님의 임재 영광이 빛나던 곳이 바로 지성소였습니다. 휘장이 찢어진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성소에서 드리는 희생제사는 더 이상 의미가 없으며 지상성소 제도는 막을 내렸음을 상징하는 사건이었습니다. 휘장이 찢어짐과 동시에 제사장의 손에 들려있던 칼은 손에서 떨어졌으며 양은 도망을 쳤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 예수께서 희생되셨기에 양을 잡는 일도 더 이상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대제사장을 통해서 지성소로 나아가던 길도 환하게 열렸습니다. 이제는 어린 양이셨던 예수님이 그분의 피를 가지고 하늘 성소에 들어가셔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하나님 앞에 중보자로 서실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 9장 12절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의 의미를 알지 못했던 사람들은 십자가와 더불어 일어난 사건들을 대하면서 두려움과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그 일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외치시고 운명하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짐과 동시에 큰 지진이 나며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는 기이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은 마태복음에만 기록되어 있는데 지진은 예로부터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으로 여겨졌습니다. 시편 18편 7절에 보면 이에 땅이 진동하고 산들의 터도 요동하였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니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때의 은혜 시기가 맞춰질 때 이 땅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인데 그것이 바로 일곱 재앙입니다. 특히 마지막 일곱째 재앙 때 되었다는 음성이 들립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고 선언하신 말과 흡사한 의미입니다. 그때 큰 지진이 있을 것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건과 너무도 흡사한 사건입니다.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신 때에 발생한 지진으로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라고 마태는 기록했습니다. 그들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전에 죽었던 성도들, 즉 의인들인 것이 분명합니다. 한 영감의 글은 그들은 창세로부터 그리스도 당시까지 각 시대에 선택된 거룩한 의인들이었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마태는 하나님이 그들을 부활시킨 이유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부활의 증인들이 되도록 하나님이 그들을 무덤에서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의 열매들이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막고자 무덤문을 틀어막고 그리스도가 부활한 후에도 이 사실을 감추고자 했을 때 하나님이 무덤에서 부활시킨 택함을 받은 무리들이 무덤에서 나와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증거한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사탄과 그의 천사들 그리고 사탄에게 사로잡힌 종교 지도자들의 전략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주님은 살아나셨다. 그것은 무덤에서 부활한 증인들의 증언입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나를 위해 중보하시는 하늘의 대제사장이십니다.